이제 학생들이 이제 PEET 일반화학을 대비할 때 이제 이론이 너무 광범위하다 보니까 이론만 한번 쫙 보고 나면은 어떤 내용이 중요하고 어떤 내용이 이제 기출문제에 활용되는지 잘 이제 이해가 안 돼서 짤막하게 간단한 이론 보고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고 또 다음 내용 넘어가고 그런 형태로 예전부터 학생들이 많이 공부했었던 그런 방식, 공부한 내용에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는 그런 형태의 문제들을 The Link라고 붙였는데요. 근데 이론 배우고 바로 기출문제 풀기에는 기출문제 너무 어려우니까 그래서 기본 과정 때는 그 난이도에 맞는 문제, 또 심화 때는 또 그 난이도에 맞는 문제들로 그래서 그렇게 시스템을 구축한 그런 형태의 내용을 The Link라고 합니다. 수업만 들었다고 요게 그 짤막한 내용 이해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저 같은 경우 이제 평가를 좀 많이 하거든요. 문제들을 모두 다 이제 온라인 테스트화 해가지고 제 개인 홈페이지 김홍영닷컴을 통해서 평가를 쭉 하는데, 그래서 그 평가하는 시스템을 학생들이 좀 많이 만족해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따로 이제 집에서 혼자 풀어보고 그냥 뭐 맞추고 틀렸다라기보다는 다른 학생들과 비교해 보면서 내가 어느 부분을 좀 잘했고 어느 부분은 잘 못했다라는 거를 계속 이제 테스트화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설명드린 그 링크라는 문제들도 다 이제 테스트화 되어 있고요. 그래서 기본 과정에서부터 마지막 파이널 과정까지 모든 문제들을 그렇게 이제 평가하면서 학생들이 피드백을 받아보고, 저도 학생들이 이제 잘 하는 학생들은 그렇게 또 계속 칭찬해주고, 조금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으면은 또 상담도 하고, 또 추가적으로 제공할 자료가 있으면 또 제공하고, 그렇게 이제 관리를 통해서 이끌고 있습니다.